띠리디리딘 띠디딘 띠리디리딘 띠리리 탕탕탕. 안녕하세요, 두더 두더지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할 것이냐, 이 서부의 총잡이라는 게임을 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이 어렸을 때 싸움은 잘 못해도 이 총싸움은 굉장히 잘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구독자분들께 이 두더지가 총을 얼마나 잘 쏘는지 한번 보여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탕! 가시죠. 어, 뭐야?
Going now.
Look what I found.
어?
I know it's yours.
Why, this is my old coat. Where did you dig that up?
팝콘! 팝콘 이거 뭐야? 먹을 수 있어 이거?
Give that to me right this minute, boy.
오! 응. 팝콘 먹었어, 팝콘. 응. 뭐야?
And so it began. Those three I took down right away.
오, 양주, 양주!
Grandpa, you've got a glass in your hand?
저 뭐야? 어? 어! 총사, 총사! 어! 어, 총, 총, 총! 어, 뭐야? 야! 아, 아파! 어, 뭐야? 이거 뭐야? 아우! 씨! 야, 너무 아파! 아우! 야, 야, 야! 아우! 아, 야! 야, 너 뭐야?
What in the world is
안 돼! 안 돼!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이겨? 야, 이거 인간적으로. 자, 이제 지금 내가 어떻게 총을 쏴야 되는지 대충 터득을 했습니다. 약간 노하우를 터득을 했어요. 총으로 총알을 칠 수도 있어요. 자, 오케이. 온다, 온다. 이 병으로 막을 수가 있나? 총알을? 자, 일로와, 일로와. 자, one shot one kill이지? One shot one kill이죠? 오케이. 아까 제가 아닙니다. 지금 실력이 늘었어요. 모자 날리는 거 봤죠? One shot one kill!
Keep on going.
자, 어디서 나올지 알고 있거든요? 아까 전판에서 내가 너희들한테, 아우! 어우! 야, 니가 그렇게 쏜다고.
Enemy to your left, kid.
오케이. 아, 피해, 피해, 피해. 아우!
Move out! Yeah! Woohoo!
아, 아프다! 오케이. 한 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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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제 좋은 나 제가 제일 무서워. 야, 오지 마, 제발 좀. 아프다, 아파, 얘들아. 살살 좀 하자. 살살 좀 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During my younger years, my reflexes good.
다 잡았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야, 대강의 스토리 보니까 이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자기 과거 시절 얘기를 좀 해주는 것 같아. 해주면서 그 과거가 자기가 어땠는지. 쌍권총, 쌍권총! 여러분, 저 쌍권총! 쌍권총! 업그레이드 했어요, 지금 총이. 쌍권총입니다. 쌍권총! 쌍권총 진작에 이렇게 좀 주던가 좀! 어? 아, 저기 이렇게 많은데 총 하나, 하나도 어떻게, 어떻게 다 이기는 거야? 어떻게 다 이기라고 하는 거야, 지금? 기관총 이런 거 없나요? 아우, 어우, 몸에서 땀난다, 땀나. 야, 진작에 쌍권총 주면은 좀 수월하잖아. 오케이. 아, 아, 한 명 남았어, 한 명. 한 명만 잡으면 됩니다, 여러분. 아, 쟤만 잡자. 총 방금 쳐있는 거 봤죠, 총알? 오케이! 와, 또 뒤에서 오는 거 아니야? 나 무서워. 어디서 오는 거야, 또? 야, 나쁜 놈아! 아! 아! 점점 말이 없어지고 있어. 몸이 힘드니까 <laughs> 말을 못하겠어. 와. 할아버지를 싫어하는 사람이 이렇게나 많다고? 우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이깁니까, 이거를? 총이라도, 기관총이라도 쥐어주던가. 총도 이 권총 딱 두 자루 주고 몇백 명이나 싸우는 거야, 지금. 와. 내 생각 할아버지가 악당이었나봐. 어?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이렇게 할아버지를 단체로 어, 공격을 할 수가 있어.
Coming into my town was the biggest mistake you've ever made.
오, 쟤 뭐야? 오! 야, 얘 너무 크다, 인간적으로 얘를 어떻게 이기니? 야, 인간적으로 이렇게 큰 애까지 나를 때리니? 어? 점점 적군들 덩치가 총이라도 바꿔주던가. 총이라도 바꿔주던가. 야, 총도 안 바꿔주고 어떻게 이기니? 아, 총도 안 바꿔주고. 야, 아우, 야, 너무 많다.
와. 그래도 여러분 제가 headshot을 노리고 있어요 지금 이제. 그만큼 능숙해졌다는 뜻이죠. 와. 오케이! 다 잡았습니다. 할아버지가 이 정도면 허세가 좀 심한 편이네. 혼자서 한 몇백 명을 상대했다는 뜻인데 이 정도면 허세가 굉장히 심한 겁니다. 야, 이거 어떻게 이겨? 뭐야! 고를 수가 있어 이제! 기관총? 어 뭐야 이거 전기총? 다음 라운드에서 총을 고를 수가 있나봐요. 와, 여러분, 야 이게 쉽지 않아요. 이게 이제 브이알로 쏘는 것도 실제랑 약간 느낌이 비슷해 또. 그래서 잘 맞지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근데 제가 총 한 두 자루로 몇백 명 상대한 거 보셨죠? 뒤에 그 전기총이랑 기관총을 못 쏘는 게 조금 아쉬운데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한번 이 VR 게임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이 VR 게임 컨텐츠를 계속 할 생각인데 제가 어떤 게임 컨텐츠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은 총싸움, 뭐 자동차, 스포츠 여러가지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두더지였습니다.